자, 첫 번째 1단원에서는 문학의 특성과 기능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습서 맨 앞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이 단원에서 문학의 본질과 구조를 이해하며 문학의 인식적 기능, 윤리적 기능, 미적 기능을 중심으로 작품을 살펴볼 거다. 내용과 형식의 유기적 연관성을 이해하면서, 유기적인 무슨 뜻입니까? 하나의 몸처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작품을 감상하는데, 자, 이를 통해서 자기 개발, 뭐 자료 정보 활용, 비판적 사고 이런 것들을 기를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자, 화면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표현 욕구와 예술, 그래서 표현 욕구를 통해서 예술이 창작이 되고요. 그래서 문학은 언어를 표현 수단으로 삼는 예술의 하나고 가치 있는 체험을 전달하면서 언어의 아름다움을 추구한다. 그래서 문학 작품을 내면화하면 삶이 고양된다. 고양이 뭡니까? 삶의 가치가 높아진다. 이런 거죠. 그래서 작품을 이거는 아, 문학의 세 가지 기능이에요. 인식적 기능은 뭐야? 인식하다는 무슨 뜻입니까? 뭔가 정보를 알게 된다. 그래서 그걸 인식적 기능을 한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윤리적 기능. 올바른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거. 세 번째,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는 거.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출제될 수 있겠지. 다음 중 이 작품의 인식적 기능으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단어 뜻을 정확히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산수유나무의 농사 볼 건데, 그래 산수유나무 뭔지 압니까? 어, 이천은 산수유의 고장이잖아. 그래서 산수유 축제 봄에 하는데 가봤습니까? 가봤어? 어, 나도 옛날에 가봤는데 그 있잖아. 노란 꽃 겁나 많이 피는 거. 이파리 피기 전에. 개나리 말고. 그런 노란 꽃입니다. 열매가 빨개요. 어. 그래서 이천 봄 되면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봄에 피는 꽃이고. 자, 성찰 무슨 뜻입니까?
돌아보는.
자기를 반성하는 거. 산수 나무의 그늘이 주는 배려와 평안함이 주제고요. 자연물, 자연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자연물입니다. 해, 산, 강 이런 거 전부 다요. 참신한 발상으로 시상을 전개한다. 색채를 나타내는 말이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색채가 나오면 전부 다 시각적 이미지죠. 그리고 자연물의 모습과 속성을 제시하고 그와 대비되는 인간의 모습을 돌아본다.
<clears throat> 문태준이라는 시인이 썼어요. 자, 시를 한번 볼까요? 전체 한번 읽어볼게요. 산수유나무가 노란 꽃을 터뜨리고 있다. 산수유나무는 그늘도 노랗다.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 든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보아라. 나무는 그냥 그늘을 그냥 드리우는 게 아니다. 그늘 또한 나무의 한해 농사. 산수유나무가 그늘 농사를 짓고 있다. 꽃은 하늘에 피우지만 그늘은 땅에서 넓어진다. 산수유나무가 농부처럼 농사를 짓고 있다. 끌어모으면 벌써 노란 좁쌀 5되 무게의 하늘이다. 느낌이 옵니까? 자, 산수유나무가 노란 꽃을 피워요. 산수유나무는 노란 꽃이 피는데 개나리처럼 이파리가 피기 전에 꽃이 막 이렇게 펴요. 그래서 엄청 와, 예뻐. 그래서 산수유나무가 이렇게 이파리가 피기 전에 꽃만 겁나 많이 핀단 말이야. 그럼 그늘이 어떻대? 원래 그늘은 무슨 색깔입니까?
검은색.
검은색인데 그늘도 노랗다고 표현을 한 거죠. 자, 이렇게 색채를 나타내는 단어가 나오면 무슨 이미지입니까?
시각.
뭐 시각적 이미지 이런 거 체크를 해두면 좋죠. 자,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 든다고, 안으로 오그라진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봐라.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 드는 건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안 좋아요.
왜요? 마음의 그늘은 그럼 좋은 거야?
아니요.
음? 이 표현이 엄청 해석에 논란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마다 어떻게 수업을 하시는지 잘 필기를 해와야 되고 질문도 좀 해야 돼. 자, 마음의 그늘은 옥말려 든다고 불평해. 마음의 그늘이 좁아진다고 불평하는 거죠. 그럼 마음의 그늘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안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게 없어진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이겠죠. 그죠? 나쁜 게 줄어든다고 불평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잖아. 그치? 옥말려든다고 오그라져 말려든다고 불평하고 있어. 그러면 마음의 그늘이 어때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요거에 반대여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말려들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마음의 그늘은 긍정적인 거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그늘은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오늘 그늘져 있니? 라고 할 때는 어둡다, 걱정이 많다 이런 뜻으로 쓰이지만 그늘은 어떤 곳, 여름에 그늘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시원해.
시원하게 쉴 수 있는 것을 제공해 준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그늘은 긍정적인 의미로 쓰였겠죠. 다른 사람이 쉬어갈 수 있도록 그늘을 만들어 주는 것이야. 그러면 마음의 그늘이 없어진다고 불평하는 사람들, 그럼 불평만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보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보아라는 무슨 종결어미라고 하죠?
명령형 종결어미. 이런 어휘들을 잘 익혀두세요. 문제에 나오는 어휘들을. 자, 이거 뭐, 타인에게 베풀지 못하는 이기적인 인간의 속성을 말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기적이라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어. 야, 너는 왜 이렇게 배려가 없냐? 라고 불평하는 사람들한테 좀 니들 좀 봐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 나무는 막 그늘을 그냥 들이우는 게 아니다. 그늘 또한 나무의 한 해 농사. 자, 그늘도 1년 동안 만들어 놓은 거야. 꽃을 피워냈으니까. 그러면 나무가 농사를 짓는다. 그럼 무슨 표현 방법입니까? 그렇지, 의인법. 산수유 나무가 그늘 농사를 짓고 있다. 꽃은 하늘에 피우지만 그늘은 땅에서 넓어진다. 자, 꽃은 하늘에 피었지만 이 꽃의 그늘은 땅에서 넓어지니까 이게 다른 존재를 배려하는 그늘인 거죠. 꽃 그늘에서 쉬어 라고 배려해주는 겨. 산수유 나무가 농부처럼, 이거 무슨 법입니까? 직유법, 농사를 짓고 있다. 자, 이것들을 끌어놓으면 벌써 노란 좁쌀 5되 무게의 그늘이다. 노란 좁쌀의 원관념은 뭡니까? 노란 좁쌀의 원관념. 그렇지. 그럼 무슨 법이야? 응, 은유법. 다섯 되. 다섯 되는 부피를 세는 단위인데 지금은 사용되지 않고 있지만 1.8리터 정도 된대요. 곡식을 담으면. 5되 정도 되는 무게의 그늘이다. 그래서 그늘을 무게가 있는 것처럼 나타냈어. 꽃 그늘을. 자, 그래서 산수유나무가 꽃을 피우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쉬어갈 수 있는 그늘을 주기 위해서다. 이런 내용이네요. 그래서 봅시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표현 방법들인데 산수유나무와 불평하는 사람들이 대비되고 있어. 그러면 대조의 방법 사용한 거죠. 사람들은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든다. 아, 진짜 이기적이야 사람들은. 이라고 불평하고 있는 사람들을 비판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의 그늘은 다른 생명들이 휴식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산수유나무와 대비하여 메마르고 인색한 삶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참신한 발상, 참신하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남들과는 다르게 표현한 거야. 그래서 산수유 나무는 그늘은 원래 노랗지 않지만 노랗다고 표현했어요. 노란 꽃이 피니까. 자, 그리고 나무가 꽃을 피우고 그늘을 드리우는 과정을 농사에 <laughs> 비유함. 퀴즈 좀 풀어볼래? <laughs> 퀴즈 왜 이렇게 돼 있니?
밑에 답이 적혀 있어요.
답도 안 보이게 돼 있는데요. 자, 이거는 나중에 <laughs> 프린트로 제대로 나갈 거예요. 폰트가 깨져서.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산수유나무와 그늘. 그늘이 뭘 의미한다고요?
휴식처.
어, 휴식처, 배려 이런 것들을 나타내죠. 그리고 이렇게 모란이 피기까지는 장수산 이런 시들이 교과서 옆에 붙어 있거나 좀 추가되는 작품으로 비슷한 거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1학년 때도 물론 그랬겠지만 2학년 때 문학은 다른 작품들이 진짜 엄청 많이 나온단 말이야. 비슷한 태도를 고르시오. 비슷한 소재를 고르시오. 가치관이 비슷한 걸 고르시오. 표현 방법이 같은 것을 고르시오. 이런 문제가 엄청 많이 나와. 그래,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 수업한 고전 시가들 있죠? 시조? 그거를 얼른얼른들 끝내셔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걸 또 나가니까. 해야 할 일이 엄청 많고 내신 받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긴 할 거예요. 그만큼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해.